미션 걸어주세요. 안준마 시원하게. 완봉에 3000개, 요키시 득점당 100개. 안준마. <laughs> 조금 빠르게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경기는. 추격점이 언제 나오냐. 몇 점이든. 아이고 어떡하냐. 24타수 1안타. 볼넷도 하나. 요키시와의 통산 전적. 요키시만 없었다면 홍창기는 더 좋은 통산 기록을 가졌을 겁니다. 야, 진짜 과학 그 자체다. 그렇지. 또 너야. 신민재. 오랜만이라고 인사를 하네요. 그래서 선배 대접은 잘해주는구만. 안녕하세요. 오스틴입니다. 오늘도 1회 투런 박아주는 오스틴 딘.
메이메이 장군 별풍선 23개. 시옷 콩크라이 장군 별풍선 23개.
아, 연이틀 같은 장면.
킹스팅 비화의 유우우.
어제도 홍창기 죽고 신민재 출루 오스틴 홈런. 오늘도 홍창기 죽고 신민재 출루 오스틴 홈런.
시옷 JRM 엇박 장군 별풍선 23개.
LG 트윈스의 승리 공식이 나타납니다.
환영인사 기가 막히네 키키키키키윽 이게 야스지.
Welcome back 요키시.
시옷 오디르 장군 별풍선 23개.
그리고 아, 이거를 이어가야지 보경아.
외국인이 던지고 외국인이 치고 외국인이 잡고.
어따 비. 어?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시원하다. 시원하게 놓쳐버려. 지금 시간이 공이 사라지는 시간이죠. 굉장히 지금 높이 떴기 때문에 라이트가 아니고 하늘에 가린 거야.
사간장 장군 별풍선 35개. 김상욱이 야순 잡았다.
하늘에서 공이 사라진 거야. 그리고 박동원의 타구가 빠져나가면서 동점 적시타. 박시원이 메이드 해주고 박동원이 방점을 찍는 3대3을 만드는 적시타.
풍선 10개.
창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임마.
홍창기 혼자만 놓쳤대요. 엉키우 키키키키키키키우.
아웃카운트 하나. 이거 지금이라도 홍창기 빼라. 인형인가. 아, 그리고 오지환, 오스틴, 오지환. 그냥 홍창기만 아니면 되는 것 같은데.
가란니자몽 장군 별풍선 100개.
창기야,
오스틴 30홈런 가능.
창기야, 너도 이길 수 있을지 몰라. 쫄지 마봐. 오지환도 안타. 자, 문제는 요 김현수, 홍창기한테 가려진 요키시의 밥입니다. 외야로 이게 빠져나가면서 적시타기면서 홍창기만 바보야 그냥. 창기만 바보야. 못 치면 바보야 그냥.
야, 이것도 근데 똑같잖아. 1-3루. 이거 왜 풀만 하나 안 되냐? 여기에 필요한 게 뭐야? 그 국자 하라고. 허구한 날 치는 그 국자 지금 치라고. 맞췄어! 야, 단다! 야, 그냥 이거 홍창기만 바보 멍청이야. 그냥 홍창기만 멍청이었어. 야, 이거 개맛집이네 이거. 야, 임창규의 이 운빨 뭐냐 이거.
차단장 장군 별풍선 100개.
<laughs> 차단장 어떡하지? 그녀가 살려줘. 이러면은 창기야 두 점만 더 먹자. 진짜 하나만 쳐봐라. 이거 와, 창기야. 휴, 한숨 돌렸다. 홍창기 얼마나 안도되겠냐 지금. 창기야 너무 잘했다. 통산 요키시 상대 두 번째 볼넷입니다. 두 번째 안타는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야, 근데 투수를 진짜 안 바꾸네. 불펜을 아끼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건가? 충분히 퀵후크 할 만한 내용인데. 저거, 아, 정말 잘 때렸는데요? 와, 미쳤다. 자, 미쳤어 민지야. 야, 이거 호텔
메이메이 장군 별풍선 4개.
그냥 걸어서 3루타. 와, 싹쓸이. 민재, 이게 좌투 상대로 지금 이런 갈라쇼를 한단 말입니까?
민재 트윈스 유.
신민재가 8점을, 3점 주고 시작한 게임 8점.
LG9423 장군 별풍선 100개.
임창규, 그는 진정 운던남이 맞다.
3아웃 폭탄은 누굴까요? 대황 민재 이게 민재 트윈스야.
우리 단장이, 우리 차단장님 800개를 벌써
차단장 장군 별풍선 300개. 나도 미치겠다 시옷도.
<laughs> 아니, 안준바라고 건 건데 분명히 이거.
청학 트윈스 장군 별풍선 4개. 이건 뭐.
아. 자, 좌중간, 우중간 또 넘어! 가요! 연타석 홈런! 오스틴! 몇시?
메이메이 장군 별풍선 23개.
한 홈두! 한 홈두!
미쳤다.
그것은 오스틴이 합니다. 차단장.
차단장 장군 별풍선 200개.
아이, 뭐 어떻게, 단장이 뭐 어떻게 해주지?
1이닝 2홈런 시오도또.
어? 야, 미쳐버렸네 이거. 메이메이 오스틴, 뽕크라이 오스틴, 청학트윈스 오스틴.
시옷 뽕크라이 장군 별풍선 23개. 홈홈두.
이제 좀 내려주세요. 이거는 너무 학대다.
청학 트윈스 장군 별풍선 23개. 미쳤다.
이거 너무 학대야.
임창규가 더 실점을 안 할 거라는 상상이 안 된다. 이런 거는 벤치에서 잘 생각해야 돼. 뭐 승투 뭐 이딴 거 생각하면 안 돼요, 절대로. 상태 안 좋으면 바로 바꿔야지. 4회 2사라도 바꿔야 돼. 꼭 임창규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거든. 임창규 승리 챙겨주려다가 1년이 날아간 적도 있어. 우리는. 공을 가지고 올라가야 돼. 아, 이거 점수 더 주고 바꾸겠네, 이거. 지금 바꿔라, 투수. 근데 또 2, 3루잖아요. 원히트에 투런 들어와. 10대 7 된다. 박민우야. 아이씨, 주겠다, 이거. 10대 7 주겠다, 야. 예상된 결과입니다. 예상된 결과. 벤치미스지? 아, 끝내 투수 교체를 하네요. 진짜 요키시 17점하고 승투 <laughs> 레전드인데? 아이고, 이거 근데 10대 9로 이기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겠는데? 그냥 감독이 개 삽질을 해도 우승할 수 있을 정도의 전력이었던 거예요. 근데 올해는 아니란 말이야. 올해는 저 삽질을 감당할 전력이 아니야, 우리가. 못 잡았다. 번트를 3루. 야! 대박! 아, 갓진성. 그러니까 어제도 얘기했잖아요. 이 금쪽이 달래서 써야 돼. 아이, 가운데 넣으면 안 되는데. 야! 비상! 으아, 김희집, 김성욱, 천재환 목판! 야, 이걸 지켜봐 주네. 고맙다. 그렇지! 케케! 영찬 하나만! 자, 오늘 홈런 있어요. 천재환 조심. 자, 좋아, 슬라이더! 그렇지, 한 번 더! 종슬 오늘 개글 키네. 하나 더 가도 돼. 아예 땅으로 하나. 땅으로 하나.
그렇지! KKK!
청학트윈스 장군 별풍선 10개.
아, 진짜 이게 뭐야, 이씨.
이 경기가 이렇게 쫄깃하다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염경엽은 운장이다. 오늘 개삽질을 이렇게 했는데 이걸 이겼네 그래도.
이제 진정한 술판으로 왔다.
아, 야, 요키시 10실점하고 승투될 뻔했어야. 이런 경기 끝내놓고 내일 최원태 하니까 갑자기 또 몸에 힘이 쭉 빠지네. 내일은 버려. 내일은 버리자. 에? 욕심내지 말고. 오늘 이겼으니까 됐잖아. 예. 좋으면 됐어.